자, 한번 볼게요. 자, 이번에는 음, 이만큼 보셔야 돼요. 자, 이만큼 제가 선택을 하고 종이를 복사 위에다 올리고요. 똑같아요. 종이 삼각형이냐 동그라미냐 뭐 짝대기냐 똑같아요. 복사해서 올리는 거는. 그리고 선택한 다음에 점선 나오잖아요. 맞죠? 밑에 레이어 똑같은 거예요. 까만색 채우고 되죠? 그리고 이 까만색은 필터에서 blur, Gaussian blur 되죠? 오케이. 그래서 이렇게 지웁니다. 이렇게. 이게 삼각형이냐 동그라미냐 짝대기냐 차이지 똑같은 방식이에요. 맞죠? 자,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그룹 할게요. 그룹 일 번 컨트롤 J, 컨트롤 그룹 이 번이 되고요. 삼 번이 되죠. 컨트롤 T 해가지고 이렇게 돌리고 컨트롤 T 해서 이렇게 돌릴게요. 근데 여기 그림이 뭔지는 안 보이잖아요. 맞죠? 그럼 일단 요 두 개를 눈을 가리면 원래 거 안 움직이고 있죠? 이 상태에서 보세요. 이 상태에서 여기 있잖아요. 이미지 맞죠? 이 이미지. 자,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걸 이렇게 선택해서 여기 딱 맞춰서 이렇게 복사하는 게 쉬울까요? 어려울까요? 까다롭겠죠? 그럼 여기 있는 이 박스 보이시죠? 박스를 선택하면은 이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가 선택된 거 보이시나요? 그럼 사진에, 사진에 다른 거 보실 필요 없습니다.